코뚜레가 꿈에 나타났다면 꼭 복권을 사고 새 옷을 사거나 새 신발을 사거나 너무 기분이 좋고 이러면 운이 막 상승하는 꿈이야. 큰 구렁이가 들어오는 건 업이 들어오는 거야. 이런 꿈을 초에 꿨거나 아마 꾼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집에 성주운이 도와주려고 하니까 굿이라도 해야 돼. 그 정도로 좋아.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에 좋은 꿈들, 또 맞는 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을사년과.
그치. 코뚜레가 꿈에 나타났다면 꼭 복권을 사고.
좋은 꿈인가요?
응. 무엇을 새, 새 것을 새 옷을 사거나 새 신발을 사거나 머리를 예쁘게 했다, 이 막 파마를 예쁘게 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러면 운이 막 상승하는 꿈이야.
어,
그리고 이불을 개서 청소, 집안 청소를 막 하는 건 좋은 거고. 똥꿈도 마찬가지야. 똥꿈도 설사 꿈은 안 좋아. 사방이 흐트러져서 저거 하니까. 근데 막 싸서 똥도 굽고 뭉게뭉게 막 김이 올라왔다. 그거는 좋은 꿈이고.
똥꿈도 종류가 있는 거네요.
어, 내가 똥을 쌌는데 변기가 막혔어. 그건 안 좋아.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집에 막 물이 막 들어와. 내가 누워있는데 물이 들어왔다는 건 안 좋은 거고, 어, 우리 집에 이렇게 막 갑자기 물이 막, 소, 막 들어왔어. 그거는 또 대박 꿈이야. 집 문서가 넓어지라는 거니까.
아, 그래요?
그럼? 그리고 꿈에도 흙탕물에 뒹구는 건 안 좋아. 그거는 내가 아프거나 사고수가 들어올 꿈이니까, 누구랑 싸울 꿈이니까 그거는 안 좋고. 또 어쨌든 발이 젖는 거는 안 좋아. 근데 푸른 바닷물에 내가 너무 발을 담그고 시원하게 있는 거는 좋은 거고, 또 계곡에 발을 담그고 첨벙첨벙 과일을 먹는 꿈은 내가 그만큼 내 자리가 편안하라는 꿈이고. 꿈도 사방팔방이야. 그리고 꿈도 한 가지를 꾸었는데 막 금방 몇 가지를 꾸어. 그러면 어수선하게 이것저것 일들이 안 좋아지려는 꿈이야. 여러 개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전 아무래도 을사년이다 보니까 큰 뱀이 나오면 좋은 꿈이지 않을까 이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그것도 뱀에 따라서 달, 달라.
아, 그래요?
실뱀은 안 좋아. 근데 실뱀이 막 자루채로 쏙 껴져 있어. 그거는 좋아. 그거는 사람이니까. 근데 비단뱀은 좋아. 구렁이, 큰 구렁이가 들어오는 건 업이 들어오는 거야. 이런 꿈을 초에 꿨거나 아마 꾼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집에 성주운이 도와주려고 하니까 굿이라도 해야 돼. 그 정도로 좋아. 그리고 뱀도 또아리를 틀고 혀를 막 낼름거리면 안 좋아. 그거는 공격을 하려고 하니까. 구설이 있을 수 있으니. 근데 어디에 이렇게 막 잘 앉아있다, 내 몸을 칭칭 감았는데 내가 포근했다 그러는 건 좋은데 쪼이고 아팠다 무서웠다 이건 안 좋고, 입을 벌리고 대들려고 하는 건 안 좋고, 물고기도 많이 잡는 꿈은 좋아. 또 큰 물고기가 앞에서 막 요동치는 건 좋아. 그건 십억도 벌 수 있고 백억도 벌 수 있어. 근데 어쨌든 물고기 꿈은 좋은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빨간 우리 여기에도 밖에도 걸리고 간간히 사갖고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물고기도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많이 기운을 상승시킬 거야.
빨간 색깔 잉어.
어, 엄청 상승시킬 거야.
빨간 색깔 잉어.
어. 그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거기서 분명히 상승시킬 거야. 그거 가져가신 분들이 정말 어떨 때는 물고기가 막 움직이는 것 같대.
음.
그 정도로 요사를 부려.
그 가끔 막 이런 꿈 꾸시는 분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막 불꿈.
불꿈도 불꿈 나름이야. 근데 불이라면 지겨울 것 같아. 불 때문에 가신 분들도 많고 사고 나신 분들도 많고 다친 분도 많고 그러니까. 근데 여기 앞산에, 그러니까 아니면 우리 집이 활활활활 잘 막 타, 타올라. 그거는 좋은 거야. 근데 저기 먼 산에 불이 막 났어. 그거는 그냥 그래.
그거는 좋은 꿈은 아니네요.
응, 옆집이 좋은 꿈이야.
이 꿈을 이렇게 새해부터 좋은 꿈을 꾼다거나 해와 맞는 꿈을 꿨을 때 확실히 이거에 대한 좀 예지?
그치? 예지몽.
어,
우리 엄마는 물고기가 저 강에 막 엄청 큰 것들이 막 그냥 춤을 추고 놀아, 놀고 나면 그 해는 엄청 바빠. 그냥 말 그대로 물고기들이 첨벙첨벙. 우리 엄마는 물고기들이 막 첨벙첨벙. 그러면 엄청 좋아.
이건 동자님도 직접 겪으신 거네요.
그치? 우리 엄마가 겪었으면 나도 겪었지. 나도 우리 엄마한테 조만간 그런 꿈 줄라고. 꿈은 수천 가지야. 삼촌도 꼭 좋은 꿈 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